안녕하세요. 명인들의 기이한 일화, 최삿갓의 야히스토리입니다. 오늘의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는 효행열전으로 손가락 깨물어 피 썩어서 탕제를 만든 효자 이수준의 일화입니다. 이수준은 자가 태징이고 전의 이씨 가문에서 조선조 명종 십사 년 천오백오십구 년에 태어났다. 일찍이 우계 성혼선생 문하에서 학업을 닦아 선비들이 직이 상통하였다. 그의 아버지 청강공 이제신이 함경도 병마절도사에 있을 때 경원이 여진의 니탄계군에게 함락되자 안팎으로 크게 놀랐다. 그때 수준은 일개 서생으로서 조정에 상소하여 군에 나아가 그의 아버지와 같이 목숨을 나라에 바치기를 자원했다. 선조임금이 장하다고 치하하고 역마를 주어 보낼 때 전송하는 인파가 도성문 밖을 메워 한때 화제가 되었다. 세월이 흐른 뒤 천강공이 인살령에 유배되어 그곳에서 병환이 의중하게 되니 수준이 분향하고 회춘하기를 하늘에 기도하였다. 대변의 맛을 보아 병환의 의중 여부를 판단하고 손가락을 깨물어 피를 내어 약에 타서 올렸으나 끝내 아버지는 운명하고 말았다. 적소에서 고향 선현까지 도보로 관을 받들어 운구하고 초상장례를 모셨다. 손수 흙을 져서 봉분을 쌓고 재물을 갖추어 삼 년을 하루같이 시묘를 살았으며 죽으로 연명하였다. 아우와 조카들을 거듭 타일러 교훈하고 매질할 때는 항상 울면서 말하였다. 우리 집안은 칠백 년 동안을 충선과 효도로서 가문을 이어왔으니 너희들도 열심히 배우고 익혀서 우리 집 가풍을 더럽히는 일이 없도록 하라. 고 타일렀다. 장례 때에 받은 물건으로 의장을 설치하였다. 송나라 범중암의 고사를 본 따서 지범이라 이름하고 일가 친척들과 죽은 친구들의 자녀를 양육해 주었으며 결혼할 때가 되면 짝을 지어주어 출가를 시켰다. 부인이 병약하여 처상을 당하면 쓰기 위하여 석회 수백 표를 마련해 두었는데 부모 장례를 모시려는 사람이 있으면 급해서 꾸어 주었으니 내가 차마 받겠는가. 그 이름마저 잊어버렸다. 고하였다.
평생토록 가산 늘리는 데는 관심이 없었으며 집이 넉넉지 못한데도 뜰락에는 식객의 신발이 가득하였다. 관직에 있을 때는 청렴하였다. 정사에는 반드시 관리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하고 항상 백성을 생각하여 그곳을 떠난 뒤에도 언제나 아쉬워하는 생각이 남아있었다. 수준의 벼슬은 선조 십이 년 천오백칠십구 년에 사마씨를 거쳐 동왕 이십삼 년 천오백구십 년에 급제, 승문원주부에 오르고 사헌부 감찰과 호조좌랑을 거쳐 통진현감을 제수받았다. 임진왜란을 당하여 모든 가산과 남녀가속을 강화도에 옮겨놓고 우성전과 같이 경문을 돌렸다. 경양 각지에서 의병을 모아 왜적과 싸워 몇 개 고을의 화를 막는데 큰 몫을 하였으며 왜적은 끝내 강화도에 침범하지 못하였다. 선조 이십육 년 천오백구십삼 년에 어머니 상을 당하여 장례를 모시고 나서 예조정랑을 배하고 장악원첨정을 거쳐 영해부사로 나아갔다. 그 다음 해에 많은 부민들이 길을 막으며 만류함도 듣지 않고 떠나서 다시 강화부사로 나아가 민정을 너그럽게 살폈다. 농축과 근무를 착실하게 보았으니 진실로 그 업적이 뛰어났었다. 봉산 땅 여사에서 별세하니 사십구 세였다. 최삿갓의 야 히스토리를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